안녕하세요. 절세미냥의 타로카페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의 주제는 사월의 솔로 연애운입니다. 이제 벚꽃 피는 사월이 오는데 여러분들 사월에 이제 행복한 연애운 상상하시면서 여기 있는 다섯 장의 카드 중에 마음에 드는 카드 한 장 골라주시면 됩니다. 카드 고를 시간 드릴게요. 네, 카드 뒷면으로만 고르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위에 놓여지는 스톤 보고 골라주셔도 됩니다. 네, 카드 번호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번호는 랜덤으로 부여됩니다. 카드 번호 오픈할게요. 삼 번, 오 번, 일 번, 사 번, 이 번. 해당 카드 번호 타임스탬프 눌러서 리딩 들어주시면 됩니다. 네, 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 사월의 솔로 연애운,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뽑은 카드는 마지막에 조언 카드로 뒤집어 보도록 하고요. 전체적으로 여러분들 사월 솔로 연애운의 흐름을 본 다음에 순서대로 썸, 짝사랑, 재회, 뉴페는 어떻게 흘러갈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 가장 먼저 나온 카드가 여기 이제 Six of Sword 카드인데 이거는 뭐 나, 기사가 이제 나의 용맹함을 뽐낸다는 거죠. 어, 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은 사월 달에 여러분들의 이제 존재감, 입지를 이제 완전히 뿜뿜하는 그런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뒤에 나오는 카드 나, Knight of Chalice 카드를 봤을 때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좋은 소식이 온다. 뭐 연애운에서 좋은 소식이라고 한다면 지금 여러분들이 완전히 솔로라고 감안을 했을 때는 뭐 안 들어오던 소개팅이 들어온다. 어, 누가 제가 어, 미냥아 너 좋아한대. 뭐 이런 소식이 들려온다. 아니면 뭐 혹시나 내가 지금 솔로긴 하지만 재회를 원한다라고 하면 이제 재회를 원하는 상대방이 너에게 연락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런 소식들이 있겠죠. 근데 이제 마지막에 나온 카드가 데빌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이제 뭐 이성을 만나거나 할 때 여러분들이 정말 버리지 못하는 그 무언가 하나가 있을 거예요. 뭐 그게 얼굴이 될 수도 있고 조건이 될 수도 있는데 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이 아마 좋은 소식이 있지만 여러분들의 그 연애에 사로잡힌 진짜 이거 하나는 포기 못한다. 그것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의 연애운이 어떻게 될지는 어, 좀 더 찬찬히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윗장의 세 장으로만 봤을 때는 사실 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의 연애운이 좋아진다 라고 볼 수가 있죠. 어, 아무것도 없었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어, 나의 존재감을 나타내고 좋은 소식 들리고 뭐 이 데빌 카드로 봤을 때는 내가 뭐 이제 어딘가에 사로잡혀서 어, 떠나지 못하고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의 진짜 성적 매력이 올라간다 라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은 뭐 연애운 여러분들의 입지 이렇게 확실하게 나온다 한다면 진짜 내가 평소에는 그지같이, 특히 출근할 때 이제 여러분들 누추한 곳에 가는 거니까 누추하게 입고 가시잖아요. 저는 뭐 거의 누추의 끝판왕입니다. 근데 제가 만약에 이런 카드가 나왔으면은 진짜 뭐 자켓이라도 좀 걸쳐준다든지 이렇게 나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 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 연애운은 좋은데 이제 이 데빌 카드가 조금 걸리는데 어, 순서대로 썸, 짝사랑, 재회, 뉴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썸 타시는 분들 카드에서도 똑같이 데빌 카드가 나왔어요. 이거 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은 이제 썸 잘 타다가 이제 뭐 다 큰 어른, 성인분들이라면 아 그래 뭐 이 정도 썸 탔으니까 우리 한번 이제 어, 좀 더 알아볼까 하다가 이제 불장난을 하게 될 수도 있다. 근데 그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 끝이 그렇게 아름답다라는 그런 카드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은 썸 타는 가-, 사람과의 관계가 진전될 수는 있는데 이게 진짜 순간의 불장난, 어, 막 오늘을 못 참고 막 그렇게 벌어지는 일이 있다라고 하면 사실 연애운이 그렇게 좋아지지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짝사랑하시는 분들 Three of Swords 카드가 나왔는데 어, 이거는 그 뭐 내가 관심이 있다, 근데 썸은 아닌 것 같다, 그러면 이것도 짝사랑으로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또 여자 한 명에 남자 두 명이 있는데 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아 혹시 쟤가 설마 쟤를 했을 때 그 싸움에서 내가 패배할 수도 있다. 어 근데 그 사람도 나에게 분명 관심이 있는 건 맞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뭔가 사로잡힌 거, 아 그래도 뭐 남자가 먼저 연락해야지, 아 뭐 그때 때 되면 연락이 되겠지, 뭐 이렇게 넘어간 어영부영 넘어가다가는 이 짝사랑도 끝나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고요. 어, 재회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Six of Cups가 나왔기 때문에 사실 재회운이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소식도 들려오고 하니까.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뭔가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하고 하다 보면 오히려 재회 상대랑은 어, 가까워질 수 있는데 이것도 이제 막 갑자기 그래 사월 달에 재회가 돼서 다시 커플 일 일 되는 게 아니라 어, 우리 좀 더 얘기를 해보고 나쁘지 않다. 어, 이거 우리 다시 만나도 되겠구나. 근데 조금 더 생각할 시간을 가지자라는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은 사실 뉴페가 제일 좋아요. 여기 교황 카드. 이제 또 예전에는 이제 이 교황이 결혼을 주관하고 했기 때문에 그냥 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은 내가 지금 진짜 썸, 짝사랑, 재회 아무것도 없고 뉴페만 바라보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너무 좋고, 사실 썸, 짝사랑, 재회 지금 누군가 어, 완전히 솔로긴 하지만 이제 공식적인 솔로고 뭔가 마음속에 한켠에 한 명이라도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사로잡힌 거, 그게 고정관념일 수도 있고 뭐 한순간에 불장난일 수도 있는데 어, 여기서 이게 잘못 수틀리게 되면은 이제 이 인연이 좀 박살나게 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 이제 감정 카드에서도 억압 카드랑 silence 카드 함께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연애에 대해서 뭔가 억압받는 거, 내가 스트레스 받는 거 그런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런 거를 너무 여러분들이 가슴속에 담아두고 생각하시지 말고 그냥 어, 혼자 한번 고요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꼭, 어, 내가 지금 얘랑 만나지 않으면 나는 인연이 끝날 것 같아. 뭐 꼭 그런 건 아니거든요. 오히려 여러분들이 그런 고정관념 때문에 더 될 일도 안 될 수도 있다라고 하니까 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은 혹시 지금 내가 잘 되려고 하고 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했을 때는 너무 성급하게 여러분들 꼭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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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야 된다. 뭐 소개팅을 했을 때 세 번 만나면 사귀어야 된다. 이런 고정관념이 로 이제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대하게 된다라고 하면 오히려 진짜 고요하게 아, 역시 사월도 솔로로 끝내는구나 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생각만 버리시면 되고, 정말 아무것도 없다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좋다. 오히려 진짜 미래를 생각할 수 있는 인연을 만날 수도 있다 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전반적으로 연애운은 좋은데 이제 여러분들이 사로잡힌 생각 아니면 그런 아 그래 지금까지도 솔로였는데 그래 뭐 있냐 라고 이제 불장난을 하게 되는 것만 조심하게 된다면 여러분들 연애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마지막 조언 카드 볼게요. 네, 조언 카드 스타 카드 나왔죠? 사실 이 스타 카드 자체는 희망, 희망을 상징하는데 이 고양이가 툭 잘못 치면은 이 컵을, 컵에 있는 물을 먹지 못하고 컵에 있는 물을 쏟을 수가 있습니다. 희망이 그렇죠. 아 그래 이번 달도 솔로 탈출할 수 있을 거야 하다가 이제 막 너무 성급하게 하다 보면은 이 물이 쏟아지는 것처럼 사실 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 연애운 너무 좋고 흐름이 좋은데 내가 툭 잘못하게 되면 이게 다 와장창 될 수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만 조금 조심하고 나아가게 된다면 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 어, 너무 인기 있는 사월 한 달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네, 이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 사월의 솔로 연애운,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뽑은 카드는 마지막에 조언 카드로 뒤집어 보도록 하고요. 어, 먼저 이 윗장의 세 장의 카드로 여러분들 연애운의 흐름을 살펴본 다음에 순서대로 썸, 짝사랑, 재회, 뉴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나온 카드, 어, 이 Five of Pentacle 카드가 나왔어요. 이 궁전 위에 이제 동전이 다섯 개가 둥둥둥둥 떠다니고 있는데, 어, 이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은 싫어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제 어, 직장이나 뭐 학교나 학원이나 내가 주위에 가는 뭐 헬스장, 병원, 은행 내 주위거나 아니면 이제 상대방의 일터나 그런 직장, 주 거지인 곳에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게 될 수도 있다. 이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이 완전히 솔로다 뭐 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어, 저 싫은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어, 분명히 아니면 이제 뭐 저 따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가슴속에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최소 한 명 이상 있다. 여기 이제 Three of Chalice 컵 카드가 나왔죠. 그리고 바로 뒤에도 이제 Eight of Chalice 카드가 나와서 이거는 이제 컵을 한 남자가 유심히 보고 있는데 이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은 완전히 솔로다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나의 생활 반경 주위에서 아 누구 없나 한번 두리번 두리번 거리고 있고, 아니다 난 좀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아, 이게 맞는 건가? 내가 정말 저 사람을 좋아하는 건가? 라고 생각하게 되는 그런 사월 한 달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연애운이 좋나요? 나쁘나요? 라고 하신다면 사실 여러분들 주위에 누군가 나타날 수 있다라고 나왔으니까 어, 연애운 자체는 나쁘지 않다, 좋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럼 순서대로 썸, 짝사랑, 재회, 뉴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썸 카드, King of, King of Sword 카드가 나왔는데 이제 왕이 서 있고 칼이 부러졌어요. 그렇지만 그래도 왕이죠. 어, 여러분들 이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 그 썸 상대방에 대해서 너무 깊이 깊이 생각하게 되다 보면은 이 썸이 또 이제 와장창 깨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도 그 썸이 막 완전히 끝, 이제 우리 인연 끝, 이건 아니라 약간 간간히 길게 이렇게 이어질 수가 있는데 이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은 너무 생각 안 하고 썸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뭔가 결단 낼 수 있는 그런 사건이나 일이 있으면 그렇게 진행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짝사랑하시는 분들 Nine of Sword 카드가 있어서 사실 이제 뭐 지금까지 아무런 관계 진전이 좀 없었다. 어, 뭐, 뭐 밥 한 번 먹기도 좀 힘든 사이였다. 근데 이제 거기서 한 발자국 발전될 수 있는데 이제 좀 우리 사이를 음해하는 누군가나 다른 사람이 끼어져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어, 뭐 꼭 짝사랑이 아니더라도 관심이 있다. 근데 저 사람도 나에게 관심이 있는 것 같은데 썸은 아닌 것 같다 라고 하는 분들도 짝사랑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재회 원하시는 분들 Ace of Sword 카드 나왔는데 사실 이것도 한 번에 단칼에 끝내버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재회할 때 생각 많죠. 우리가 다시 만나면 잘 만날 수 있을까? 이게 맞는 관계인가? 이게 생각이 많은데 어, 진짜 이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이 나 재회 얘만한 사람이 없다, 이 재회 맞는 것 같다라고 하시면 그냥 하시면 되고, 아닌 것 같다 하면 여기서 쪽내시면 돼요. 어, 아무래도 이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은 생각하고 지켜보는 카드, 그리고 밑에는 칼 카드가 많이 나와서 이거는 사월 달에 끝낼 걸 끝내고 어, 나가야 할 건 나가야 한다는 그런 흐름으로 볼 수 있고요. 뉴페 원하시는 분들 있긴 있어요. Five of Wands 카드죠. 어, 근데 이거는 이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이 정말 아무것도 없다 하시는 분들은 뉴페 만날 수도 있는데 이것도 재고 따지고, 아, 저 사람 담배 펴서 싫은데, 저 사람은 집이 먼데, 어, 저 사람 주위에 저 여사친이라는 애 너무 빡치는데 이게 맞나라고 하다 보면은 관계가 길게 가야지 못한다는 카드입니다. 누군가는 분명히 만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은 사월에 새로운 사람 만날 수도 있고, 주위에서 어, 혹시 설마 제가 나를 이 진짜 나에게 관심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이게 관계가 조금 진천이 되려면 어, 여러분들 생각을 좀 생각을 많이 하시겠지만 많이 해야 되겠지만 또, 어, 이 생각을 조금 버리시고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여기 카드에서도 어, The Dream이랑 이제 성숙함 카드가 나왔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상형, 이제 나의 연애관 이런 게 있을 거예요. 이거 계속 생각만 하다 보면은 이제 그냥 생각으로만 끝나요. 어, 이 결국에는 생각만 하고 나는 또 이별을 하고 성숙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은 어, 뭔가 지금 내가 관심 있는 사람이나 이런 게 있다라고 할 때는 진짜 단칼에 어, go stop할지 정하는 게 좋고, 새로운 사람 만난다? 근데 너무 생각을 많이 하고 만나면은 좋지 않다. 네, 근데 뭐 사람이 만나다 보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어, 나는 정말 아랍상이 싫은데 아랍상이 나 좋다고 해. 근데 내가 하, 바, 아, 백날 생각해서 아랍상 만날까 말까 고민하지 말고 한번 만나보던지 아니면 끝내던지 뭐 그런 게 좋다라는 말씀입니다. 마지막 조언 카드 볼게요. 네, 조언 카드도 이제 Seven of 이거 이 카드가 나왔는데 이 고양이가 이제 밥그릇에 밥을 보고 있어요. 어느 밥그릇에 밥을 먹을까 고민을 하고 있는 카드죠. 어, 사실 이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 고민한다라는 카드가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그냥 밥그릇 하나 이제 있는 밥 먹으면 이제 배 부르게 어, 나는 즐겁게 놀 수 있는데 이거 고민만 하다가 못 먹으면 결국 배고픈 건 나거든요. 그래서 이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은 주위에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썸, 짝사랑, 재회도 다 가능성 있고 뉴페도 가능성 있는데 너무 생각하지 말고 어, 너무 내가 그 꿈꿔왔던 뭐 내가 생각하는 그런 연애관에 맞추지 말고 한번 고하던지 스탑하던지 하게 된다면 누구보다 행복한 사월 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네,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 사월의 솔로 연애운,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뽑은 카드는 마지막에 조언 카드로 뒤집어 볼 생각이고요. 먼저 여러분들의 연애운의 흐름 세 장의 카드로 알아보고 순서대로 썸, 짝사랑, 재회, 뉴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 가장 먼저 나온 카드 여황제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여러분들 사월 달에 여러분들의 매력이나 그런 연애운이 한순간에 높아지는 그런 일이 있을 텐데요. 진짜 뭐 갑자기 살이 빠져서 내가 예뻐질 수도 있고, 뭐 별거 안 했는데 피부 좋아 보인다 뭐 이런 소리 들을 수가 있고, 굉장히 인기가 많아지는 한 달이 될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어지는 카드가 Hangman 카드랑 Hermit 카드가 나왔는데, 이거는 내가 매력이 높아졌지만 아휴 그래 연애가 뭔 소용이냐, 이 회사가 지옥 같고 어, 내가 먹고 사는 것도 힘든데 뭔 연애냐, 그렇게 그냥 뭐 생각만 하고 계시다가 갑자기 아 그래도 연애해야겠지 약간 이런 흐름으로 볼 수도 있고, 그게 아니라 어 매력이 높아가 저가 근데 내가 좋아하는 내가 마음속에 품고 있는 그 사람은 나에게 별 관심이 없는 것 같아. 근데 나와보니까 어 나 이렇게 좋아해주는 사람이 많네, 내가 굳이 그 사람만 생각해야 되나? 라는 흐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은 연애운 자체 너무너무너무 좋아요. 네, 인기가 많아지고 내가 연애에 대해서 뭔가 또 깨닫는 계기가 있다라고 하니까 사실 이렇게 연애운의 흐름이 나오면 한번 사월달 기대해 볼만하다. 어, 그리고 뭐 소개팅 들어올까요? 아, 이 사람 나한테 관심 보여줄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내 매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굳이 내가 뭘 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나에게 찾아올 거예요. 그럼 순서대로 썸, 짝사랑, 재회, 뉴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썸 타시는 분들 여기서도 여황제 카드가 나왔는데 뭐 여황제 카드가 두 개나 나왔으면 말 다 했죠. 썸 타시는 분들은 내가 그 사람한테 손만 좀 내밀어주면 돼요. 지금까지 내가 뭐 너무 받아먹기만 했다. 그 사람이 뭐 너무 오기만 하고 했다. 어, 내가 먼저 선톡 좀 하고 내가 먼저 좀 가보고 이렇게 되면은 뭐 다시 일사천리로 차르르륵 잘 될 거라서 썸 타시는 분들 크게 진짜 내가 뭐 거짓말을 하거나 뭐 사고를 치지 않는 이상 뭐 잘못될 일이 없고요. 짝사랑하시는 분들도 너무너무 좋아요. Four of Wands 카드 나왔는데 결혼하는 카드 나왔죠? 어, 내가 뭔가 좀 생각하는 계기, 그 흐름이 이제 우리 짝사랑 관계에서 좀 더 좋게 발전이 된다라고 하니까 짝사랑 하시는 분들도 뭐 내가 뭘, 네, 여러분들 하시던 대로 하시면 돼요. 너무 뭐 딱히 걱정할 게 없는데, 어, 그리고 이제 재회 원하시는 분들도 카드가 나왔는데 이거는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여자분들이라면 너무 내 마음을 숨기지만 않으면 어, 그냥 진짜 어차피 뭐 재회 생각 많아지고 어떻게 할지 고민이 많은 건 알겠지만 내가 너무 나의 마음만 숨기지 않는다면 어차피 상대방도 다 알아요. 이렇지만 않는다면 삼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 재회도 뭐 사월 안에 무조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나쁘지 않은 흐름으로 갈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뉴페 원하시는 분들 어 이제 여화, 여황제 카드가 아니라 이제 여사제 카드가 나왔는데 어 뉴페를 이제 찾고 싶다, 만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당연히 생각 많죠. 어, 내가, 어, 지금까지 얘를 만나려고 솔로로 지냈나? 뭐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고, 아, 진짜 이 사람이 나에게 맞는 사람인가? 어, 아니야. 나는 이제 좀 더 platonic love, 좀 생각, 어, 이 맞고, 얘기가 잘 통하는 사람 만나고 싶어. 라고 너무 여러분만 꽁꽁 안 싸매면 충분히 만날 수 있어요. 어, 만날 수는 있는데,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너무 생각이 많아져서 사월 안에 커플이 된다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여러분들이 사월에는 좀 간을 보는 시기다. 뉴페를 원하시는 분들은 만날 수 있고 간을 보게 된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카드에서도 이제 어드벤처 카드랑 The Dream 카드가 함께 나왔는데 여러분들 연애운이 높아져서 여러분들이 뭐 사회활동이 좀 더 많아질 거예요. 뭐 친구들 모임에도 가고 뭐 누가 보자 하면 아, 저 사람 좀 별론데 그래 한번 나가보자 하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여러분들의 연애관이나 뭐 내가 만나는 사람은 이 정도가 돼야 돼, 이렇게 돼야 돼 너무 생각만 하게 된다면 이게 또 그냥 쭉 솔로가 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연애운 좋을 때 여러분들 진짜 어, 한번 데이트 해보세요. 데이트까지는 뭐 하는 거 문제 없잖아요. 뭐 사귀는 것도 아닌데. 너무 생각을 하거나 뭐 그러지 않아도 된다. 가끔은 상대방이 하자는 대로 한 번쯤은 따라가도 뭐 나쁘지 않을 시기다. 그리고 썸, 짝사랑, 재회 다 너무너무 좋으니까 어, 진짜 네, 뭐 더 드릴 말씀이 없네요. 그럼 마지막 조언 카드도 볼게요. 어이구야, 조언 카드도 이제 Eight of Pentacle 나왔는데 이 고양이가 접시에 이 멸치를 여덟 마리나 놓고 있어요. 이제 먹기만 하면 되거든요. 이제 먹을 준비 다 되어 있고 먹기만 하면 돼요. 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 지금 잘 돼가고 있는 사람 있는데 진짜 고백 한 방 남았다. 아, 뭐 하나만 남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진짜 거기에 고 하시면 됩니다. 어, 너무 좋은 카드인데요. 저도 이런 카드를 뽑고 싶은데 네.
네, 너무 부럽습니다. 그럼 삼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 사월 누구보다 행복한 사월 보내시길 바랍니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네, 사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 사월의 솔로 연애운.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뽑은 카드는 마지막에 조언 카드로 뒤집어 보도록 하고요. 어, 여러분들의 연애운의 흐름 세 장의 카드로 알아본 다음에 썸, 짝사랑, 재회, 뉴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여러분들 가장 먼저 나온 카드 Eight of Swords 카드가 나왔는데 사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은 지금 생각하고 있는 누군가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거나 아니면 나는 왜 솔로지? 어, 저기 저 지나가는 바퀴벌레 한 쌍들도 있는데 왜 나는 솔로지? 약간 연애에 대해서 스트레스, 무언가 생각하고 있는 게 있는 그런 카드가 나왔고요. 바로 뒤에 또 여사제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그래, 나는 솔로여도 어, 혼자 집에서 유튜브 책 보면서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고 나는 현명하게 이 시간을 보내고 있어. 물론 이제 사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 아이 성향인 분들이 많으실 텐데 혼자 잘 지내요. 그런데 내가 이 사월 달에는 유독 뭔가 스트레스 받고 생각이 좀 더 많아지고 어, 이제 Two of Wands, 뭔가 내가 경쟁자와 이 연애에 대해서 싸우게 되는 일, 뭐 그렇다고 당장 삼자 대면을 해서 싸운다 이런 게 아니라 뭔가 알게 모르게 기싸움이 있거나 내가 아니면 그 연애 상대자로 생각하는 사람과의 뭔가 기싸움이 있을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사실 연애운이 좋나요 나쁘나요 라고 물은다면 뭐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그냥 여러분들이 너무 연애에 대해서 생각이 조금 많은 그런 한 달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순서대로 썸, 짝사랑, 재회, 뉴페 알아볼게요. 썸 타시는 분들, 이제 Queen of Cups 카드가 나와서 뭐 사실 여러분들의 인기나 매력이 썸 타는 상대방에게 좀 더 높아져요. 여러분들이 여왕이니까 굳이 내가 뭘 하지 않아도 썸 타는 상대방이 나에게 다가오거나 할 거예요. 그런데 이제 위에 전체적인 연애운의 흐름에서 뭔가 기싸움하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어, 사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이 지금 썸 타는 상대방이랑 어, 나는 진짜 사월달에 무조건 연인 하고 싶어, 할 거야 하시는 분들이라면 기싸움은 하지 말고 여왕이지만, 내가 여왕이지만 그래도 좀, 어, 넓은 아량으로 그럼 받아주는 마음이 조금 필요할 것 같고요. 짝사랑하시는 분들, 아이고 짝사랑하시는 분들, 여기도 여왕 카드인데 이 여왕은 Queen of Wands입니다. 어, 아, 내가 여왕인데 내가 굳이 움직여야 돼? 어, 짝사랑을 하지만 약간 이런 거만한 자세, 거만한 태도, 어, 약간 이런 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은 어, 짝사랑하는 상대방도 이제 여러분들의 매력을 알긴 알아요. 사월달에 알아줄 거예요. 근데 내가 좀 더 다가가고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데 약간 이렇게 침대에, 소파에 누워있게 되면 여러분들, 어, 인기 있는 그 사월 후딱 지나갈 수 있으니까 이 부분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재회 원하시는 분들, Nine of Pentacle 카드입니다. 어, 우리 다시 만날 수 있어요. 얘기를 해보거나 할 수 있는데 이것도 시기 질투하는 사람이 있고, 어, 내 마음속에서 내가 싸울 수 있어요. 아, 이게 재회 맞는 건가? 아, 내가 이 그 그지 같은 전남친이라고, 어, 동네방네 욕을 했는데, 어, 이제 난 또 어떻게 돼야 되나 이렇게 생각이 될 수가 있는데 기회는 있다. 그런데 그 기회를 잡을지 말지는 여러분들 손에 달려있다.
근데 아마 여러분들이 그 순간에 아, 나 재회하고 싶다라고 고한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요. 뉴페 원하시는 분들 King of Wands 카드 나왔습니다. 어, 근데 이 왕도 앉아있어요. 내가 왕인데, 어? 내가 뭐 아무리 연애에 대해서 좀 스트레스 받는다 해도 내가 굳이 움직여야 돼? 그러면 이제 말짱 도루묵 솔로 그냥 계속 될 수가 있거든요. 사실 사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 사월에 Success랑 이제 Thunderbolt 카드가 함께 나와서 사실 뭔가 분명히 건덕지가 있어요. 소개팅이 잘 되거나 아니면 내가 짝사랑하는 사람이랑 밥을 한번 먹었는데 그 사람이 갑자기 나 좋다고 하거나 뭔가 그런 그런 진짜 좋은 에피소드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갑자기, 어, 잘 되던 게 망하게 될 수도 있고 이 다 움직이지 않는 카드들이 나왔기 때문에, 어, 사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이 아 진짜 카톡 할 말도 없는데 뭐라고 하냐, 에이, 그냥 다음에 보내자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 관계가 와장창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흐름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 얘기를 하는 것 같네요. 네, 좀 안타깝지만. 네, 그러면 마지막 조언 카드 한번 뒤집어 볼게요. 네, 조언 카드, Hangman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이제 고양이가 이제 뒤집어서 세상을 보고 있어요. 처음에는 재밌죠? 그런데 계속 뒤집어서 보면 이제 힘들 거 아니에요. 물론 고양이는 연체동물 같은 동물이기 때문에 이제 또 뒤집어서 봤다가 다시 올라서서 봤다가 할 수 있지만 이게 그렇게 유쾌한 시간은 아닐 거예요. 처음에는 재밌지만 시간이 지속되면 조금 어렵다. 그래서 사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은 뭐 그냥 관심 있는 사람은 좀 짝사랑으로 봐주시면 되고, 내가 너무 생각을 하거나 그냥 좀 멍하니 바라보는 시간을 가지게 된다면 이게 결국 경쟁자가 생기거나 와장창 될 수가 있으니 이 부분은 썸, 짝사랑, 재회, 뉴페 모두 다 염두에 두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거꾸로 보는 시간은 조금이면 돼요. 너무 오래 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행동하는 게 중요하다. 그러면 여러분들 성공으로 쭉 나갈 수 있다. 성공으로 쭉 나아가고 여러분들이 좀 더 성숙해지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네, 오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 사월의 솔로 연애운. 어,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뽑은 카드는 마지막에 조언 카드로 뒤집어 볼 생각이고요. 먼저 여러분들 연애운의 흐름을 윗장 세 장의 카드로 알아본 다음에 썸, 짝사랑, 재회, 뉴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 사월의 연애운을 한마디로 말하자면 힘들다. 아, 힘들어요. 아, 그냥 그게 막 연애가 안 되나요? 저 미냥님 너 잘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랑 망해서 힘든가요? 그게 아니라 그냥 가끔 살다 보면 아, 가만히 있어도 힘든 날이 있는데 굳이 이 힘든 세상에서 연애를 생각하니까 그게 힘든 거예요. 뭐 사람이랑 잘 안 된다 이런 거라기보다는 내가 생각이 많고 해야 될 게 많아서, 근데 거기에 연애라는 거를 한 스푼 더 얹으니까 힘든 거죠.
가장 먼저 나온 카드, 어, Knave of Pentacle. 어, 이제 여러분들, 아, 나 이제 좀 안정적인 연애를 해야겠어. 아, 지금같이 불나방 같은 사랑, 그런 잠깐 스쳐가는 인연 아닌 것 같아 라고 여러분들이 열심히 찾아 헤맬 수 있어요. 뭐 소개팅도 들어올 수도 있고, 뭐 여러분들이 뭔가 움직이면 주위에서 뭔가 이렇게 하나씩 던져줄 거예요. 그런데 바로 뒤에 Moon 카드가 나왔습니다. 아, 불안해요. 아, 이 인생도 불안한데 연애도 불안해. 과연 저 사람은 맞는 걸까? 지금 저 썸남 썸녀 맞는 걸까? 어, 이 사람 좋아해도 되는 걸까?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불안해하니까 이게 마-, 연애가 일처럼 느껴지고 이게 힘들다. 이렇게 흐름으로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은 내가 연애가 하고 싶어 움직이는데 아, 이게 또 내 생각만큼 잘 안 되고 내가 생각을 하면 할수록 이게 좀 힘들어진다 라는 흐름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뭐 점, 썸, 짝사랑, 재회, 뉴페 어떻게 되나요? 알아보면 썸, 어, 이제 이 힘카드가 나왔는데 썸은 진짜 타이밍이죠. 어, 저도 예전에는 한때 소시적 썸을 그렇게 쉬지 않고 타긴 했지만 이게 또 아, 이 사람이 나 좋다고 할 때는 내가 좀, 아, 좀 아닌 것 같은데 좀 긴가민가한데 이렇게 하다 보다가 갑자기 그 사람이 떠나가면 아, 내가 그 얼굴을 놓치다니 이제 땅을 치고 후회하는 그런 순간이 종종 있는데 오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도 거기에 대해서 너무 불안해하다 보면 이 놓치게 될 가능성이 커요. 사실 지금 흐름으로 봤을 때는 긍정적인 흐름보다는 부정적인 흐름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타로를 미리 보는 거니까 여기서 내가 이제 그 사람이 당길 때 잘 당겨가면은 여러분들 썸 걱정 없으니까 너무 불안해하시지 마시고 짝사랑. 짝사랑은 이제 Four of Cups 카드가 나왔는데 사실 짝사랑하는 상대방도 나에게 관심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게 뭐 어, 내가 썸일까 이제 짝사랑일까 이런 생각을 했을 때 상대방도 나에게 관심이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근데 이제 서로 가면을 쓰고 있고 어, 특히 이 여자분, 뭐 이, 이 리딩을 보시는 분들이 내가 이제 가면을 쓰고 상대방을 바라보면 괜히 아름다운 것도 불안해 보이고 힘들어 보일 수가 있으니까 짝사랑 하시는 분들도 그냥 좋으면 좋다 티 팍팍 내는 것도 가끔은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오히려 더 나은 선택이다라고 말을 해주고 있고 어, 재회 원하시는 분들 Three of Wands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 재회 상대방도 갑자기 나에게 다가오고 갑자기 주위 사람들이 막 나에게 잘해주고 막 해서 혹시 설마 쟤가 나를 하는데 그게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재회 생각하시는 분들도 뉴페랑 재회 중에 분명히 고민이 될 수가 있어요. 어, 이거는 사실 뭐 여러분들 어, 함께 있을 때 좀 더 좋은 사람에게 가는 게 맞아요. 물론 연애는 다 이상, 이성적인 그런 판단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이것도 근데 사월 중 안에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이 여성분들이라면 여러분들에게 결정권이 있고 재회할까요? 뉴페 만날까요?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함께 있을 때 좀 더 행복하고 즐거운 사람에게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뉴페 원하시는 분들 Two of Wands 카드 나왔죠?
이거는 나도 그 사람을 재고 있고 그 사람도 나를 재고 있어요. 근데 뭐 처음에 만나면 당연히 그렇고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 저 사람도 별로 딱히 연애에 관심이 없는데 나를 나쁘게 생각하진 않는 것 같고 뭐 그런 기분이 드는 걸 이제 다들 본능적으로 알잖아요. 근데 뭐 이런 관계가 쭉 계속될 수 있다. 이 관계가 정말 잘 될까요는 이제 내 안에 나를 좀 깨부수고 어, 먼저 다가가게 된다면 좀 더 잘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여기 카드에서도 이제 Silence 카드랑 트러스트 카드가 있는데 여러분들 한번 이제 밤에 자기 전에 고요하게 어, 눈 감고 생각했을 때, 아, 진짜 이 사람 좋다. 그냥 마음속으로 생각했을 때 좋다. 카톡 하나 왔을 때 기쁘다 하면은 이제 믿고 한번 나아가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야 이제 여러분들 연애운이 좋다. 너무 불안해하고 이 일처럼 느껴진다고 하면 그러면 그거는 연애가 아니죠. 그래서 좀 더 여러분들 자신을 믿고 나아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카드가 말을 해주고 있네요. 마지막 조언 카드 한번 볼까요? 네, 조언 카드 이제 Ten of Pentacle 카드인데 이제 고양이가 이 먹이를 냠냠냠냠 잘 먹고 그루밍을 받고 있어요. 굉장히 행복하죠. 근데 이 고양이는 먹이를 어 이제 주인에게 받아서 냠냠냠냠 먹는 건데 오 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도 이제 여러분들 주위 사람들한테 먹이를 받아서 냠냠냠냠 먹으면 돼요. 이 먹이에 독을 타면 어떤지, 어 이거 먹고 나 쓰러지는 거 아니야, 나 그 길냥이로 이제 인생 끝내는 건가, 이런 생각하지 말고 이제 지금 이 순간 이 쓰다듬 잘 받고 냠냠냠 잘 먹으면 그게 행복이라고 합니다. 너무 일처럼 생각하고 아, 카톡으로 할 말 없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너무 고민 안 하시고 그냥 진짜 믿고 한번 나가신다면 오히려 여러분들 연애운이 더 좋아질 거라고 합니다. 네, 그냥 여러분들 의식, 어, 생각하는 대로 그냥 한번 나아보세요. 그러면 진짜 여러분들 포근한 사월 한 달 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